촬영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현경 학생과 촬영을 할 예정이다 라고 올렸어요, 예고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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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가지고 시청자분들께 혹시 궁금하신 거나 남기고 싶은 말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주말까지 받겠습니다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댓글 읽기 <laughs>
아, <laughs> 와.
깜짝 깜짝입니다. 이벤트예요, 이벤트.
뭘 질문해 주셨으려나.
질문은 사실 없었고요.
네.
다들 일단은 예쁘다라는 말이 많았어요.
아, <laughs>
그래서 <laughs> 제가 읽을 시간을 좀 드릴 건데 일단은 좀 대표적으로 따뜻한 말씀 한두 개 제가 읽고 넘겨드릴게요.
네. 네. 네.
이게 그리고 유튜브가 시스템이 좀 바뀌어가지고 이게 닉네임이 안 뜨고 약간 이상한 username이 뜨거든요.
아, 그 약간 아이디처럼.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름을 읽을 수가 없는데 이분은 읽을 수 있다.
네. 네.
범순님께서 서현경 양, 이 땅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가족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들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열심히 공부하여 뜻하는 모든 꿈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고요.
<laughs> 네.
또 다른 분은 대학 생활에 대해서 여러모로 듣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
네, 바로 여쭤볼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아이고 서현경 양, 이분은 닉네임이 천사예요. <laughs> 모란봉 클럽에 교복 입고 3달 만에 나왔을 때 애기 같았는데 예쁜 여대생이 되었군요. 기대가 됩니다. 라고 하셨어요.
<laughs> 네.
모란봉 클럽에 교복 입고 나왔던 그 풋풋한 모습을 혹시 가끔 보시나요?
저 못 보겠어요. 못 보겠어요, 진짜.
왜요? 너무 풋풋하고 예쁘잖아요.
에이, 너무, 에이, 약간 애기 같긴 한데, 아, 약간 그때 모습 진짜 못 보겠어요.
네.
너무 약간,
<laughs> 지금 너무 예뻐져가지고.
그 약간 속에서부터 이렇게 끓어오르는 그 거부감이 있거든요.
네. 그때는 카메라 앞에서 되게 낯설어하고 약간 쭈뼛쭈뼛하는 <laughs> 그래서 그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또 대학생활 더 큰 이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네. 아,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읽어드려야 돼. 어머, 현경 학생 너무 예뻐요. 카즈하 느낌 나요.
오!
<laughs> 카즈하를 닮았대요. 근데 밑에 또 다른 분이 아이돌인 줄 알았다 하고 공감의 답글도 남기셨어요.
아니, 너무 다들 너무 좋게 봐주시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 댓글들 쭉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고, 그리고 좀 쑥스러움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네.
좋아요가 250개가 넘었거든요. 이 게시글에. 근데 댓글을 다신 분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다들 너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너무 예뻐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카즈하래요. 카즈하래요. <laughs> 배나티비의 공식 아이돌 카즈하가 되셨습니다. 오케이.
저 이제 카자 팬분들한테 욕먹는 거 아니에요, 저?
<laughs>
<laughs>
아니야, 아마 보면은 또 인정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자, 방송 시작해 볼게요. 인사하면서 시작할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방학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자, 먼저 저번이라고 해도 언제야? 작년 3월이죠.
3월이었어요?
네.
아, 3월이네요.
작년 3월에 아직 대학교를 그때 막 이제 등하교를 할 때 1학년 1학기의 그 풋풋한 모습이었는데 어느새 헛내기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혼내기.
<laughs> 자, 2학년 1학기를 끝마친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대학생 서현경 양.
오, 확실히 2학년이 1학년보다 훨씬 재밌어요. 약간 제 전공을 너무 잘 찾아왔다는 생각이 막 확 들면서 뭔가 약간 열정이 생기는 느낌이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네. 아니, 뭔가 패션도 좀 스타일리시해지고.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이 패션 디자인학과는 다 옷을 잘 입나요? 이렇게.
대부분 잘 입어요. 네. 그래서 전에는 몰랐던 이런 뭐 그런 사이트 공유도 좀 하고 뭐 그러니까.
좋다, 좋다. 청춘이다.
<laughs>
자, 대학생활 뭐가 가장 재밌었나요? 축제? 체육대, 축제 했죠?
네, 저희는 축제를 두 번 하거든요. 여름 축제랑 가을 축제가 있는데 여름 축제를 했어요. 근데 축제는 그닥 재미있는 건 잘 모르겠고, 아, 재밌긴 했죠.
응.
막 싸이도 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대박! 네.
그래서 재밌긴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저는 약간 학교 다니면서 강의 듣는 게 좀 재밌었어요. <laughs>
오. <laughs> 2학년 돼서 어떤 수업이 좀 재밌었나요?
제가 아무래도 그 패턴, 그 패션 그런 데다 보니까 이제 그 패턴을 배우고 이제 드로잉 같은 것도 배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패턴을 2학년 1학기에 처음 배웠는데 패턴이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 대박.
패턴 그리고 그걸 이렇게 재단해가지고 옷도 만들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만든 게 이제 이런 기본 티셔츠랑 팬츠 그리고 스커트 이런 걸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럼 나중에 약간 졸업 작품 같은 걸로 뭐 이렇게 시리즈를 만든다거나 이렇게 되나요?
네.
어떻게 되나요?
아, 저희 학교가 그 <laughs> 되게 쉬운 게 졸업 작품이 필참이 아니에요. 필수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학술제 나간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학술제에서 이제 그 약간 졸업작품 비슷하게 이제 옷을 만들거든요. 그 학교에서 이번 주제는 뭐입니다 라고 약간 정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큰 주제에 맞게 조원들끼리 옷을 만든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때 아마 이번 9월에 옷을 이렇게 만들어서 거기에 참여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방학 계획이 뭐 있나 물어봤는데 학술제에 참여한다고.
네.
그래서 방학 때도 지금 놀지 못하고 <laughs> 부모님 댁에 가지 못하고 예, 여전히 학교 주변을 맴돌아야 한다는 <laughs> 학술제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어떤 거예요?
일단은 이제 그 학교에서 배운 그런 것들로 아까 9월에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냥 패션쇼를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약간 좀 디자인에 대한 영감도 이렇게 좀 받아야 되고 예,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기대됩니다. 혹시 9월에 그러면 뭐 사진도 좀 보내줄 수 있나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기대하겠습니다. 전 그런 것도 궁금했어요. 나름 방송인인데, <laughs> 예, 뭐 TV에도 나왔고 다른 유튜브 채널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이게 뭐 알아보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우, 제가요? 네. 아니요.
한 명도 없었어요?
<laughs> 아니요.
근데 약간 어른들은 알아보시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본 건 아니라서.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하긴 저도 20, 30대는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번 인터뷰 때 그때 이제 대학생이 되었기 때문에 물론 그 전에 나이는 성인이었지만 대학생이 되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술을 마실 수 있다.
네. 네.
어른이 되는 것에 대한 로망을 제가 여쭤봤었는데 밤늦게까지 술에 꽐라가 되도록 마셔서 전봇대를 붙잡고 친구가 되는 것이 로망이다. <laughs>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자, 1년 반이 지난 지금 이 발언, 본인이 했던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너무 약간 철이 없었죠. 네.
진짜 술 많이 마시지 않아요? 패션 디자인학과도?
저 새내기 때 진짜 많이 마셨어요.
아니, 새내기는 누구나 많이 마시고.
네, 2학년 되니까 이제 막 수업도 각자 듣고 그러니까 다 뿔뿔이 흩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뭐 동기끼리 약간 모이기가 쉽지가 않은데, 근데 저는 진짜 1학년 때 약간 평생 마실 술을 다 마셨나 질려가지고 <laughs> 이제 술은 진짜 못 마시겠어요.
응, 알겠습니다. 제가 뭐 주사나 뭐 흑역사 이런 거는 이제 신변 보호를 위해, 이미지 보호를 위해 제가 여쭤보지는 않을게요.
아, 그치만 놀랍게도 약간 술 마시고 땡깡 부린 그런 게 없어요, 진짜로.
네. 아, 얌전한 주사다.
네, 흑역사가 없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비둘기랑 친구가 되는 그런 약간 로망이 있다 하셨는데.
그 약간 현실과 다르죠. <laughs> 네,
맞아요. 대학생활 이상과 현실은 다릅니다.
달라요.
가장 좀 어려웠던 부분은 뭘까요? 뭐, 예, 수업이라던가 시험이라던가 뭐 아니면 그냥 친구들과의 관계.
학교 다니면서요?
저는 조별 과제가 제일 싫었거든요. 네.
저도요.
어떤 게 좀 어려우셨어요?
일단 조별과제도 조별과제인데 그 조별과제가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저는 이제 약간 예전에는 이제 패션에 대해서 아예 그 약간 관심도 없었다가 갑자기 고3 때 갑자기 딱 어? 나 패션 디자인과 가야겠어. 삘이 와서 그냥 여기를 지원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뭔가 약간 뭐 자료 조사를 해도 뭔가 기본적인 이런 배경 지식 이런 게 너무 딸리는 거예요, 제가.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런 쪽이 좀 힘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자료 조사도 어디서 약간 어떤 걸 이용해서 약간 이런 조사를 해야 될지도 좀 막막했었고 아마 그게 제일 힘들어가지고 저는 그 항상 그 팀플 때 항상 발표를 맡았습니다.
음. 음. 아, <laughs> 발표는 자신 있다.
네, 그쵸, 그쵸.
아, 근데 그걸 고마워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예.
그, 네네.
발표는 절대 못한다. 이런 애들이 꼭 있거든요.
네, 친구들끼리 모이면은, 야, 난 차라리 자료조사를 하지, 발표는 죽어도 못하겠어. 어, 진짜? 그럼 내가 발표할게! 이러고.
아, 윈윈이었구나.
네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좋았죠.
아, 그 외에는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었죠. 뭐, 워낙 적응을 잘하고, 고등학교 때도 워낙 적응을 잘해서, 뭐, 학술제 말고도, 뭐, 앞으로 또 방학이 몇 번 남았는데, 그게 정말 소중하거든요.
아이, 그럼요. 네.
직장인은 방학이 없어요. 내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그 방학이 얼마나 소중한지,
눈에 지금 광기가 보여요. <laughs> 장 PD님.
앞으로의 방학을 좀 어떻게 알차게 보내고 싶으신지 약간 생각한 거 있어요? 나 이런 거 좀 해보고 싶다.
방금 그 말을 들으니까 진짜 여행을 꼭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추천, 추천.
네. 지금 차곡차곡 약간 준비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알바하면서 네, 돈을 모으고.
여행 준비? 네네. 네, 돈을 한쪽으로 모아두면서 하고 있는데 돈이 안 모여요. <laughs>
원래 자취하면 돈이 안 모여요. 자취하면 다 돈이야. 숨 쉬는 게 돈이야.
그니까요. 그러니까 가만히 누워있다가 배고프면 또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아,
밥 시켜 먹는다, 해 먹는다.
귀찮을 땐 시켜 먹죠. <laughs> 근데 시켜 먹어야 되는데 어제도 시켜 먹었네. 그러면 약간 좀 찔리니까 이제 제가 또 집에 그 식량 창고가 있거든요.
네.
라면 이런 거 사다 둔 그걸 또 이렇게 주섬주섬 꺼내죠.
햇반이랑 이제 그런 거.
네.
직접 뭔가 찌개를 끓이거나 반찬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아, 저도 찌개는 제 요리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찌개는 못 끓여봤고 딱 등뼈찜까지 만들어봤어요.
오, 아, 잠깐만. 찌개는 못 끓여봤는데 등뼈찜을 만든 건 그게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 뭐야. 덧셈 뺄셈은 안 하는데 갑자기 뭐야. 난 수학을 안 해가지고 말도 안 나오네. <laughs> 아니, 웬 등뼈찜이에요?
아, 그 제가 약간 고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저희 집 앞에 이제 횡단보도 건너가면 마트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 갑자기 너무 약간 음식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가서 고기를 사서 왔죠. 근데 고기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영상을 보니까 무슨 파 무슨 뭐 그런 게 다 필요한 거예요.
뭐 마늘, 뭐 양파, 예.
그래서 네, 그래서 파랑 양파랑 또 사왔죠. 근데 제가 생각을 못했던 게 집에 약간 이런 소스 막 이런 넣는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또 갔어요.
그때부터 간장, 고춧가루 뭐 이런 것도 다 사고, 예.
네, 네, 막 굴소스 막 약간 물엿 막 이런 것도 막 다 사오고 그랬거든요.
예.
그날 그렇게 하루 등뼈찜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 거 있죠. 그래서 다음날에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두 번 먹었더니만 질려가지고 <laughs> 이제 못 먹겠어요.
예. 아, 주로 시켜 먹는다, 그러면?
주로 시켜 먹죠.
그래요. 자취할 때 초반엔 좀 그렇게 해도 돼요. 나중에는 이제 그 시켜 먹는 게 음식이 질려가지고 생존을 위해서 해 먹게 될 거예요.
아, 경험담이.
경험담입니다.
<laughs>
<laughs> 경험담입니다. 아, 어떤 분들이 유튜브를 할 생각은 없냐 하고 물어보셨는데요. 서현경 학생 유튜브는 안 하나요?
아,
탈북 유튜버 많은데, 대학생 브이로그도 많은데 유튜브는 안 하나요?
아, 어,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약간 생각을, 그 학기 중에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유튜브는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은근히 시간을 정말 많이 잡아먹는 일이긴 해요.
네, 그 편집도 있고, 약간 학기 중에 진짜 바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의 놀러도 못 다녔어요, 학기 중에.
패션 디자인 학과 특성상, 학과 특성상.
네, 네. 그래서 아마 유튜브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얼굴 비추는 걸로 만족할게요.
네. 네.
<laughs> 서현경 학생에게 축하할 소식이 있어요.
가요?
장학금을 받으셨죠?
아, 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조금 소개를 하자면 장원재 박사님께서 소롭티미스트라는 단체를 소개해 주시면서 또 추천서까지 작성을 해주셨죠.
네.
그래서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이 소롭티미스트는 유엔에 소속된 세계에서 가장 큰 여성 봉사단체이고요.
아,
여성과 소녀들의 삶의 질 향상에 대한 사명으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서현경 학생이 장학금을 받았는데요. 직접 신청서 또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셨어요.
네.
<laughs> 어떠셨어요?
<laughs> 그 고3 때 제가 그 자소서를 써서 학교에 들어갔거든요.
그쵸, 그쵸?
약간 그때의 그 악몽은 아니죠. 네, 그때 살짝 힘들었던, 살짝이지만 힘들었던 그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창작의 고통이란 이러면서 썼지만, 네, 결과적으로는 너무 감사한, 네, 시간이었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너무 너무 잘 됐고요. 사실 자기소개서 저도 뭐 대학교 때 뭐 이런저런 일 해가지고 쓸 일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되게 처음엔 막막하고 어렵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고 그랬던 기억이 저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또 담담하게 잘 써주셔서 담백하게 잘 쓰셨더라고요. 제가 살짝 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합격?
<laughs>
당첨?
어, 네.
아무튼 네, 되셨습니다. 그래서 장학금 받게 되었다, 선정되었다라고 연락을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진짜 제가 됐다고요. 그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되게 큰 단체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은 되게 약간 그런 후원 문의가 들어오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제가 그 됐다고 하니까 너무 약간 안 믿기면서도 너무 기뻤죠, 저는.
그쵸, 그쵸. 단체에서 1차로 100만 원을 먼저 장학금을 지원을 했고, 그 다음에 본인 입으로 말씀하시겠어요?
네. <laughs> 그 이제 6월 중순쯤에 그 회장님께서 직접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 현경양 학교 공부하는데 학업에 필요한 뭐 노트북이나 아니면 그 외 교재 이런 게 필요하면은 말을 해달라, 후원을 해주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혹시 그 이제 전공 수업 때 약간 노트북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네.
대학생은 노트북 필수예요. 네.
<laughs> 저도 살 생각을 안 했었는데 2학년 되니까 너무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혹시 그 이런 여러 프로그램이 돌아가는데 문제 없을 사양의 노트북을 혹시 노트북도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약간 회원분들하고 논의를 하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약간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아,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한 며칠 뒤에 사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돈을 보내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저 맥북 샀어요.
이번엔 150만 원 또 지원을 해주셔서 지금까지 총 250만 원 지원을 받았고요.
네.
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도움을 주실 의향이 있으시다고 말씀을 하셔서 너무 일단 저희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네.
그 단체에서 이제 그 제가 관심사가 패션 쪽이니까 그 멘토분들을 저한테 붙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도 다 약간 패션 쪽으로 약간 일가견 있으신 분들이랑 멘토 멘티를 지금.
연계된, 네. 하고 있어요?
네.
직접 만나서 하나요? 아니면 줌 같은 걸로?
아, 그 첫 만남은 이제 직접 만났었는데 이후로는 그 카톡으로 이제 연락을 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또 모르는 거 있거나 이제 관련해서 또 물어볼 게 있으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네. 그쵸, 그쵸. 저 진짜 생각지도 못한 행운에 너무 지금 너무 감사해요.
대박이다.
<laughs>
저는 사실 좀 이거는 이제 양아치 같은 생각이지만 <laughs> 패션 디자인 학과니까 학업에 필요한 옷도 사야 하고 노트북도 사야 하고 학업에 필요한 자취하고 있으니까 밥솥도 필요하고 <laughs> 이건 그냥 저만 생각한 거고요. 현경양이 이랬다는 게 아니라 하지만 패션 디자인 학과니까 옷을 살 돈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러면은 너무 양아치죠? 알겠습니다. 그 전에 100만 원 받은 건 어떻게 사용했어요?
그거는 그냥 제 생활비를 썼습니다.
이게 대학생이 혼자 자취를 한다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진짜로. 그리고 생각보다 생활비가 많이 나오죠?
네. 저는 진짜 약간 처음에 자취를 결심했을 때, 와, 제가 어리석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럼요.
요즘.
부모님과 살 때는 휴지도 공짜인 줄 알았고 물티슈도 공짜인 줄 알았고 저는 화장실에 두루마리 휴지가 다 쓰면은 저절로 생기는 줄 알았죠.
그쵸.
네. 다시 한번 부모님께 감사하는, 얼마나 고생하면서 우리를 키우셨을지.
네.
<laughs>
<laughs> 반찬 투정도 하면 안 됐었어요.
그럼 그걸 만들기 위해서, 반찬 하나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간장, 설탕, 소금.
시간과 노력.
엄마 사랑합니다. 네, 그럼요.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또 이런 장학금이나 이런 연결할 또 기회가 있으면은 앞으로도 연결을 하고 싶고요.
네.
사실 하나 또 다른 단체를 연결을 했었는데 아쉽게 떨어졌어요. 그거는 이제 해외로 유학 프로그램 시켜주는 거였는데 그거는 아쉽게 떨어졌습니다만 앞으로도 또 이런 지원, 후원, 또 여러분께서도 혹시 의사가 있으시면 배나티비로 연락 주시면 제가 투명하게 전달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서현경 학생을 제가 만난다고 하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것들이 있었고 또 제 주변에서 질문을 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이건 이제 개인과 조금 다른 그런 여러 가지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 이 뉴스를 봤는지 모르겠어요.
음,
러시아 주재 북한 영사관에서 식당을 하던 이제 그 엄마랑 아들이 탈북을 했습니다. 사실 북한에서 러시아에 가서 식당 일을 하다가 거기서 도망쳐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지금 행방불명인지 한 달이 넘었고 거의 두 달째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 아들이 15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현경이가 탈북할 때가 15살이었는데 라는 생각이 예, 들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좀 이런 뉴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